앞서 나왔던 브이로그 영상 친구들보다 텐션은 절대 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부터 강동대학교 유아교육과의 브이로그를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저희 학교에서 진행하는 찾아드림 진로 체험 행사를 왔는데요. 저는 여기 안내부스에서 입학 상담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 출발! 여기는 실용음악과입니다. 여기 보시면 김원철 교수님이 계시네요. 우와! 여기는 제 과인 유아교육과인데요. 유치원 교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지금 로봇을 이용해서 여기 친구들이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교수님들이 보이시네요. 아름다우시죠? 교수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어, 그쪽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십구 학번 박태현입니다.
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?
이제 유아교육과 홍보하려고.
홍보하려고요? 어, 저기 낯익은 얼굴이.
아, 저희 유아교육과 얼굴.
<laughs> 누구요?
유아교육과 얼굴.
누구요? 이, 이름이 뭔데요?
이분이 이지선이라고.
네. 아, 네. 아, 어, 와, 저 욕먹어요, 그러다가. <laughs> 여기 보시면 저희 과에서 가능한 취득 가능 자격증도 있고요. 졸업 후 진로도 자세히 나와 있고요. 많이 나와 있죠? <laughs> 보세요. 아, 지금은 저희가 동의제라는 행사를 하는데요. 동의제란 무엇이죠?
어, 유치원들을 초청해서 그 앞에서 계속 준비했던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유, 유아교육과만의 행사입니다.
맞습니다. 저희 강동대학교 유아교육과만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죠.
말이 필요 없어. 영상으로 보시죠.
<laughs>
뾰족이빨 백상어와 뽐내는 토마토. 붕바리 붕붕 부기우기부 붕바리 붕붕 부기우기부 붕바리 붕붕 부기우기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언니?
에이, 이렇게 된 거 잡아먹어버리자. 아우.
새콤달콤 향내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.
지금은 정신건강론 시간입니다. 우리 유아교육과 건물이 가장 좋은 이유는 도서관도 있고, 그쵸?
네, 그쵸.
도서관과 카페!
카페, 카페 다 있잖아요.
카페는 다른 건물에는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다른 건물에 없습니다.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음. <laughs> 저희는 통학생이어서 우리 학교 통학버스를 타러 가야 돼요. 우리 학교 통학시설은 정말 짱입니다. 짱! 셔틀버스 타는 곳에 다 와갑니다. 집에 가니까 너무 신이 나네요. 우리 셔틀버스 다닙니다. 통학버스. 멋지죠? 엄청 커요. 여러분, 안녕.